그날따라 허리가 더 굽어 있었다. 세 번째 방문이었으니까. 손자 얼굴 한번 보려고 반찬 몇 가지 챙겨 들고 아들네 집에 찾아갔던 날이었다. 현관문은 자동 잠금이라 초인종을 눌러야 했고 안에서는 인기척도 없이 한참이나 조용했다. 딸랑이 소리만 문 너머로 들릴 뿐. 문이 열리고 며느리가 얼굴을 내밀었을 때 그 아이는 휴대폰을 보면서 고개만 살짝 들었다. 어머님 또 오셨어요? 연락 안 주셔서 몰랐네요. 표정도 말투도 환영이라고 할 수는 없었다. 나는 습관처럼 웃으며 반찬을 내밀었고 그 애는 반찬통을 받아들자마자 바로 식탁 쪽으로 가버렸다. 바닥이 지저분했어요. 먼지가 발에 붙는 기분이었고 아이 장난감들이 아무데나 흩어져 있었다. 나는 걸레를 찾았고 허리를 굽혀 거실 한복판부터 닦기 시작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해야겠다는 마음이 앞섰다. 한두 번 겪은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였을까 이번엔 며느리도 뭐라 하지 않았다. 그냥 핸드폰을 보며 한쪽 구석으로 사라졌다. 거실 구석 먼지를 닦고 창틀 닦고 다음은 아이 방. 방금 전에 아이가 마시다 남긴 우유가 엎질러져 있었고 바닥에 묻은 자국은 이미 굳어 있었다. 나는 천을 적셨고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현관문이 조용히 열렸다. 남편이었다. 손자 얼굴 보겠다고 따라왔던 사람. 그 사람의 발소리가 멈추더니 아무 말 없이 그대로 나를 바라봤다. 나는 무릎 꿇은 채로 손에 든 걸레를 보았다가 고개를 들었다. 그의 표정은 단단했고 말이 없었다. 그날 저녁 남편은 집에 돌아오자마자 가방을 챙겼다. 하루 이틀 머리가 식으면 괜찮아질 줄 알았지만 그는 침묵했고 그대로 나갔다. 그리고 한참 뒤에 문자 한 줄이 도착했다. 이 정도면 됐다. 남은 건 내가 살아갈 몫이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는 나는 바로 알 수 있었다. 나는 그날 이후로 모든 연락을 끊었다. 아들, 며느리 그리고 남편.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처음 며칠은 전화를 붙들고 망설였다. 걸면 또 똑같은 말만 들을까봐 차라리 벨소리 없는 정적을 견디기로 했다. 아들은 몇 번이고 전화를 걸었다. 엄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그렇게 물으면서도 진짜 이유는 묻지 않았다. 며느리는 단 한 번도 전화하지 않았다. 그 아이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다. 필요할 때만 다정하고 부를 땐 어머니지만 막상 대화는 벽처럼 식었다. 남편에게도 연락하지 않았다. 그 사람은 20년 넘게 곁을 지켰고 가난도 병도 함께 버텨왔는데 이제 와서 청소하는 모습 하나에 모든 걸 끝냈다. 나는 그 문자의 마지막 줄을 반복해서 떠올렸다. 남은 건 내가 살아갈 몫이다. 그래.
그렇다면 그렇게 하자. 살아가자, 내 몫으로. 내 방식으로. 냉장고를 비우고 반찬통을 버렸다. 서랍 깊숙이 묻혀있던 묵은 사진도 전부 찢어 없앴다. 남편과 찍은 커플 사진은 찢지 않고 불태웠다. 똑같이 찢는 건 그 사람에게 예의가 아니라고 느껴졌으니까. 그건 이미 타버린 마음이었다. 며칠 뒤 아들이 찾아왔다. 현관 비밀번호를 바꾸어 놨는데 문 앞에서 몇 분을 두드리더니 결국 문을 열지 못했다. 나는 조용히 그 안에서 기다렸다. 벽 너머로 들리는 익숙한 목소리, 불안한 기척, 그리고 엄마 진짜 왜 이래라는 말. 그 말 속에는 사과도 없었고 후회도 없었다. 단지 왜 달라졌느냐는 짜증이 섞여 있었다. 그래서 열지 않았다. 문은 닫은 채로 나는 그날 생전 처음으로 나를 위해 밥을 차렸다. 된장국에 감자 2개, 계란 하나 풀어 찜을 만들고 김 한 줄 꺼냈다. 상 위에 놓인 반찬은 3가지뿐이었지만 그날 식사는 아주 오래 기억될 것 같았다. 처음으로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먹은 한 끼. 그리고 그날 밤 나는 오래된 수첩을 꺼냈다. 아이들 키우며 적어두었던 돈 쓴 내역, 남편 병원비, 아들 결혼 축의금, 며느리 명절용 상품권 내역까지 하나하나 따져보며 손에 쥔 게 없다는 걸 확인했다. 그런데도 이상했다. 그 아무것도 아닌 것들 앞에서 나는 왠지 모르게 웃음이 났다. 비로소 모든 걸 비운 기분이었다. 아들의 이름도 남편의 숨소리도 며느리의 뾰족한 표정도 이제는 남이 되었다. 나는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나 집 주변을 걷기 시작했다. 처음엔 무릎이 시큰거렸고 나중엔 다리에 힘이 붙었다. 이젠 누가 나를 청소시킬 일도 부엌에 세워둘 일도 없다. 이렇게 걷고 먹고 자고 그냥 나 하나만 생각하면 된다. 처음에는 그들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지금은 안다. 내가 나를 되찾은 순간 그들과의 끈도 내가 먼저 잘랐다는 걸. 어머님, 저 내일부터 출근해야 해서요. 혹시 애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다급한 목소리, 간절한 척하는 말투. 그 애는 단 한 번도 사과하지 않았고 그날 내가 바닥을 닦고 있을 때 어떻게 행동했는지 기억도 못하는 듯 했다. 나는 가만히 귀만 기울이고 있었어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게 조심하면서 말끝에 얹혀있는 이기심은 이젠 너무 익숙해져서 별 감흥도 없었습니다. 잠깐 고민하는 척했죠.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지 상상하며 그 애가 말하는 도움이란 게 늘 그렇듯 당연한 희생의 이름일 테니까요. 그래요, 된다고 했습니다. 오랜만에 보게 될 손자 얼굴이 솔직히 그리웠던 것도 사실이었고요. 하지만 준비는 내가 아니라 그쪽이 먼저 해야 할 일이었어요. 아이의 옷이며 장난감이며 모두 다 챙겨오라고 했습니다.
나에겐 아이를 재울 공간도 놀아줄 체력도 없다고 분명히 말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번엔 날짜를 정해서 맡기고 끝나면 제 시간에 데리러 올 것. 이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다시는 전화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애는 당황하더군요. 이전 같으면 당연히 맡아줄 줄 알았을 테니까요. 말끝을 흐리며 왜 이렇게 딱딱하게 구느냐고 어머니가 예전이랑 너무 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맞아요. 이젠 내가 다릅니다. 누구의 엄마도 아내도 아닌 그냥 나로 살기로 했으니까요. 그날 오후 아이를 데려오긴 했어요. 그리고는 아이를 현관 앞에 내려놓고 허둥지둥 차를 몰고 가버리더군요. 아이의 손을 잡고 들어와 내 방에 이불을 하나 깔았고 작은 책상 하나를 꺼내 그 위에 색연필을 올렸습니다. 조용한 방 안에서 아이와 마주 앉아 그림을 그리며 묻고 싶었어요. 엄마가 평소에 어떤지, 집에서는 누구랑 시간을 보내는지. 하지만 그런 말은 꺼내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그 아이에게 아무것도 묻고 싶지 않았어요. 나는 말 대신 따뜻한 국을 끓였고 작은 밥그릇에 정성껏 담았습니다. 식탁 앞에 앉은 아이는 천천히 조용히 밥을 먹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지금 이 아이는 아무 잘못도 없고 그저 환경의 결과일 뿐이라고. 하지만 나는 이 아이를 통해 그 애에게 보여줄 생각이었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다루는지가 곧 내가 그들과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가장 잔인하게 보여주는 방식이 될 거라고요. 복수는 꼭 소리치지 않아도 됩니다. 때론 아주 조용하고 상냥한 얼굴로도 가능하니까요. 그 애는 아직 모릅니다. 그날 저녁 아이가 나를 껴안으며 말했어요. 다음에도 또 놀러와도 돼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지. 여기서 자도 괜찮아. 너는 언제든 환영이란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어요. 지금 시작된 이 감정이 이 세상 누구보다 무서운 방식으로 그들을 무너뜨릴 거라는 걸. 그 애가 나를 무시하던 그 말투로 아이를 칭찬하더군요. 어머님 닮아서 참 얌전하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웃고 말았습니다. 내가 닮았다는 건 결국 아이에게도 말하지 못한 그 속내를 나를 향해 흘린 거겠지요. 그날은 금요일이었습니다. 아이를 데려간다던 시간이 한참 지나도 차량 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어요. 전화를 받지 않자 그 애는 문자를 남겼습니다. 회사에 일이 생겨서 늦는다고. 늘 그랬듯 사과 한마디 없는 통보였지요. 그래서 이번에도 나는 가만히 기다렸습니다.
바로 그 침묵 속에서 그 애는 혼자 스스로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아이와 저녁을 먹고 같이 이불을 폈습니다. 잠들기 전 아이는 조용히 물었어요. 할머니, 우리 엄마는 왜 항상 늦어요? 나는 정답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너희 엄마는 요즘 너무 바쁜가 봐. 하지만 너한텐 아무 잘못도 없으니까 괜히 혼자 슬퍼하지 말라고 말해줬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아이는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더군요. 내 심장은 그 순간 처음으로 분노가 아닌 연민으로 뛰었어요. 그 애는 나를 함부로 대했지만 그 아이는 나를 조심스레 따랐습니다. 어떤 말보다 행동이, 어떤 사랑보다 관찰이 더 많은 걸 증명해주는 밤이었어요. 토요일 아침 며느리가 나타났습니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핸드폰부터 확인하며 말했어요. 어제 많이 늦었죠. 죄송해요. 오늘은 아침에 일찍 나와봤어요. 나는 문 앞에 선 그 애를 보며 전혀 다르게 대했습니다. 아이를 안고 나와 그 아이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랑 도서관 가기로 했어요. 책 좋아한다고 해서요. 다 읽고 점심 먹고 산책까지 하고 들어오겠다고요. 그 애는 당황했어요. 내가 주도권을 가진 상황이 낯설었던 거겠지요. 저 그럼 오후에 데리러 올게요. 그 말 남기고 돌아섰지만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도서관 앞에서 아이는 책을 한 권씩 집더니 이 책 읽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아이의 시선이 머무는 곳마다 나는 오래된 과거를 봤습니다. 예전의 나, 늘 누군가를 바라보며 허락을 구하고 기다리기만 했던 나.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나는 아이와 함께 책을 고르고 도서관에서 자리를 잡았고 함께 그림책을 읽으며 웃었어요. 아이의 눈빛이 점점 밝아지면서 이 아이를 통해 내가 다시 숨쉬고 있다는 걸 실감하게 됐습니다. 오후가 되고 그 애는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조금 조심스러운 말투였어요. 아이랑 하루 종일 같이 있어서 감사하다고. 아이도 너무 좋아했다고요. 나는 담담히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가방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다음부터도 맡기실 거면 시간 약속은 확실하게 해주세요. 저도 이제 저만의 일정이 있어서요. 그 애의 표정이 무너졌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냥 알겠다고 하거나 뒤돌아섰을 그 순간에 그 애는 머뭇거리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아니 어머님. 요즘 참 달라지셨어요.
아이도 말했어요. 할머니랑 있으면 마음이 편하대요. 예전엔 그 말이 듣기 싫었을 텐데 지금은 좀 부럽기도 하네요. 나는 그 말에 웃지도 않았고 감사하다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없이 아이 손을 흔들며 보내줬습니다. 가벼운 인사는 충분했어요. 그 애는 아직 모릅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변화가 어떤 끝을 향해 가고 있는지를. 애가 모르는 게 하나 있다. 나는 예전보다 훨씬 덜 친절하다는 걸. 그게 무슨 뜻인지 아직 모를 거다. 하지만 곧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더 이상 아무에게도 필요하지 않기 위해 살고 있다는 걸. 아이를 돌려보낸 다음 날 나는 집 근처 작은 문화센터에 등록을 했다. 서예 수업이었고 노인들 몇 명이 조용히 붓을 들고 있었다. 나는 그 공간에서 오랜만에 어디에도 기대지 않는 평온을 느꼈다. 처음 붓을 잡을 때 손이 떨렸다. 글씨가 아니라 마음이 굳어 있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몇 줄 써내려가자 숨이 고르게 바뀌었고 나도 모르게 입꼬리가 올라갔다. 그날 수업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다. 모처럼 반가운 얼굴이라도 본 듯 목소리에 기름기가 잔뜩 묻어 있었다. 요즘 잘 지내냐고, 혹시 시간 되면 같이 밥이나 먹자고. 나는 조용히 웃었다. 그 아이는 아직도 엄마라는 자리를 자기가 원할 때 꺼낼 수 있는 사물쯤으로 여기는 모양이었다. 나는 아주 부드럽게 대답했다. 지금은 바쁘다고, 이젠 나도 내 일정이 있어서 남의 식사에 맞춰줄 여유는 없다고요. 말이 끝나자 짧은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이 참 달콤했어요. 내가 기다렸던 건 그런 순간이었으니까요. 상대가 나를 이해하지 못한 채 작게 무너지는 그 정적. 며칠 뒤엔 며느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아이를 잠깐만 봐달라고, 갑자기 회식이 생겼다고 하더군요. 나는 아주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아이에게 유익한 일이 아니라면 더 이상 내가 필요한 일에 내 시간을 쓰지 않겠다고요. 그 애는 당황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거절당해 본 적 없는 부탁이었을 테니까요. 나는 그 당황스러운 숨소리를 천천히 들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부탁이었고 다음엔 부탁이 당연해졌고 이젠 당연했던 것들이 하나둘씩 부정당하는 단계로 들어선 거죠. 그 애는 화를 내진 않았지만 그 말투에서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내가 이제는 더 이상 자기들 편의에 맞춰 움직이는 부속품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기 싫다는 걸. 나는 그 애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로 피곤하지 않으려면 이제부터는 거리도 마음도 정리하면서 지내자고요. 말하자마자 그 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나는 아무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속이 편했습니다. 그날 밤 텅 빈 식탁에 혼자 앉아 계란 하나를 풀고 국을 끓였습니다.
된장을 한 숟갈 넣고 채 썬 물을 넣고 한참을 끓이다 보니 주방 안이 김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야 진짜 혼자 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외롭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제 누구에게도 필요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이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그건 내가 가장 원하던 삶이기도 했습니다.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문제는 내가 이제는 그 사람을 찾고 싶지도 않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 사이의 진짜 결론이겠지요. 끝은 말로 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집을 나간 지 3달이 지나도록 연락 한 통 없었습니다. 한때는 함께 늙어갈 사람이라 믿었는데 이제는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서늘해지는 사람이 되었어요. 주변에선 많이들 물어왔습니다. 어르신 남편분은 요즘도 안 오세요? 혹시 어디 편찮으신 거 아니에요? 나는 그런 질문 앞에서 웃지도 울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고개를 한번 끄덕이고 화제를 돌려버리는 게 더 자연스러웠어요. 그 사람이 마지막으로 남긴 문자의 뜻을 이제야 정확히 이해하게 됐습니다. 남은 삶은 각자 살아가라는 이야기였겠지요. 그 말은 곧 당신의 모든 책임도 나의 모든 정리도 각자 알아서 하자는 선언이었을 겁니다. 그날 이후로 내가 먼저 연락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젠 그럴 이유도 없었고요. 문화센터 서예 수업도 이젠 내 일상에 완전히 녹아들었습니다. 처음엔 글씨를 따라 쓰는 게 버거웠는데 지금은 내 마음을 옮겨 적는 기분이에요. 한 글자씩 써 내려가다 보면 그 사람 얼굴도 며느리의 날카로운 말투도 전부 먹물처럼 번져서 사라졌습니다. 서예 선생님께서 어느 날 그러셨습니다. 글씨엔 그 사람의 인생이 담긴다고요. 그 말이 참 크게 와닿았어요. 이젠 제법 내 글씨에도 내 시간이 묻어나는 걸 느낍니다. 참을성, 고요함, 그리고 단절의 흔적까지. 한 번은 수업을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남편이었어요. 그 낡은 번호가 화면에 떠 있는 걸 보는 순간 심장이 뛰지도 않더군요. 나는 한참을 들여다보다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몇 초 뒤에 문자 한 줄이 왔습니다. 지금 어디냐, 괜찮냐, 보고 싶다. 그 사람답지 않은 문장이었고 한때 내가 듣고 싶었던 말들이었지요. 하지만 늦었습니다. 너무 많이 너무 오래 늦어버렸어요. 나는 조용히 휴대폰을 꺼버렸고 그 문자도 삭제해버렸습니다.
사진첩에 남아있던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들도 그날 전부 지웠습니다. 그 사람은 내게 남편이 아니었고 이제는 지나간 경험에 불과한 사람이 되었어요. 이별은 그렇게 조용하게 오는 것 같았습니다. 울지도 않고 붙잡지도 않으며 그냥 마음에서 문을 닫는 방식으로요. 그날 밤 혼자 앉아 찻잔을 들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 낙엽이 흩날렸고 그중 하나가 천천히 내 발끝에 닿았어요. 나는 조용히 그것을 주워들고 종이 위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않기로 한다. 그 문장이 오늘 내 인생의 결심이었습니다. 문자 하나 보내놓고 돌아올 줄 알았던 거겠지요. 내가 그 문장 하나에 흔들릴 거라고, 예전처럼 밥 차려놓고 기다릴 거라고 아직도 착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젠 아니에요. 나는 더 이상 그 사람의 그림자도 아들의 뒷배경도 아닙니다. 며칠이 지나고 이번엔 아들이 직접 찾아왔습니다. 현관 앞에서 한참을 서성이더니 이름을 부르며 조용히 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정말 왜 이래? 아버지도 걱정하고 있어. 한 번만 같이 이야기하자. 오해가 있다면 풀어야 하지 않겠냐고요. 나는 조용히 안에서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 말들은 다 아들의 입장에서만 던지는 말들이었고 한 문장도 나의 시간을 이해하려는 건 없었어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애는 한참을 더 서성이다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며느리에게도 연락이 왔습니다. 톤은 아들이랑 달랐어요. 어딘지 낮은 소리로 다급하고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요즘 아이가 자꾸 할머니를 찾는다면서 집에서도 잠들기 전마다 같이 놀던 거 얘기하고 밥 먹을 때마다 당신 이름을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사실 당신 덕분에 본인도 많은 걸 느끼고 있다고요. 내가 모르는 줄 알았겠지요. 그 애가 그동안 어떤 말과 어떤 눈빛으로 나를 밀어냈는지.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순간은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나는 그 모든 평가에서 한참 벗어나 있었으니까요. 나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아이를 만나고 싶으면 정해진 날과 시간에 데려오라고요. 그리고 어떤 일로도 갑자기 맡길 생각은 하지 말라고. 이번엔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며느리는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였고 그 목소리 속엔 처음으로 경계심이 느껴졌습니다. 나를 무시하던 시절의 흔적이 이제는 되려 그 사람에게 위협이 된 셈이지요. 며칠 뒤 아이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준비된 상태로 아이 손을 잡고 들어오는 순간 나는 마음 한켠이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이번엔 책도 가져왔고 알록달록한 그림을 보여주며 할머니 여기 앉아보라고 말했어요. 나는 천천히 자리에 앉아 아이 옆에 앉았습니다. 그 아이는 조용히 그림을 펴고 이게 자기 가족이라고 했습니다. 작은 네모 안에 엄마, 아빠, 자기가 있었고 그 옆에 머리가 하얀 사람이 손을 내밀고 웃고 있었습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그 그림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그러고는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어디에 있는 거냐고. 아이의 대답은 참 간단했습니다. 가족이 다 여기 있으니까 할머니도 옆에 있어야 된다고요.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내 속에서 뭔가 하나 툭 하고 부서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복수하려 했던 게 아니라 그저 존중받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나 없이 못 살던 사람들, 그토록 나를 지우려 했던 그들이 이제 와선 하나같이 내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자리에 내가 없다는 걸 그들도 서서히 알아가겠지요. 아이와 마지막으로 보낸 그날, 우리는 손을 꼭 잡고 동네 작은 공원을 걸었습니다. 아이 손에는 내가 써준 한자 노트가 있었고 나는 그 아이가 따라 쓰는 손동작을 지켜보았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하늘은 가을처럼 높았습니다. 나는 문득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버렸는가요? 답은 간단했습니다. 나는 이제 누구에게도 버려지지 않으며 그 누구에게도 나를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것. 며느리와 아들은 그 뒤로도 연락을 해왔습니다. 한 번은 아들이 작은 목소리로 같이 밥을 먹자고 했고 며느리도 조심스레 손주가 그리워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편지를 썼습니다. 두 사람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내, 누구의 보호자도 아닌 나로서만 살아가겠다고요. 그 결정이 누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이제 더는 나를 내주고 싶지 않아서라고. 편지를 전하고 며칠이 지나자 전화도 뜸해졌습니다. 그들이 나를 이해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나를 함부로 부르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나는 서예 수업을 계속 다녔고 문화센터 선생님은 나에게 개인 전시회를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주저했습니다. 내가 그런 걸 할 자격이 있을까 싶어서요. 하지만 곧 내 인생 전체가 이미 한 권의 전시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노란 바탕에 묵직한 먹물로 새긴 마지막 문장은 이 문장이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살아야 할 시간입니다.
나는 그 글씨를 벽에 걸어두었고 그 앞에 서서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모든 걸 쏟아낸 느낌이었습니다. 분노도 슬픔도 억울함도 이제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었고 그저 지나간 날의 흔적일 뿐이었어요. 사람들은 종종 물었습니다. 그렇게 혼자 살아서 외롭지 않느냐고. 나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외로웠던 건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지우고 살았기 때문이었다고요. 이제 나는 나를 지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는 외롭지 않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복수가 끝났고 나는 살아 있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군가의 그림자였던 한 사람이 자신의 빛으로 일어서는 이야기, 당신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말없이 참고 있는 누군가에게 이 영상이 작은 용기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이 말 한 줄을 남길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는 나를 살아갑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지금 구독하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주세요. 다시는 누군가의 발밑에서 무릎 꿇지 않겠다고 나는 그날 처음으로 내 삶을 손에 쥐었다.